저놈의 알람. 아침부터 고민은 시작된다. 일어날까? 아니야, 5분만 더 자자. 아, 늦었다. 이제 옷을 골라야 되는데 뭐 입지? 청자켓? 너무 밝아. 블레이저? 과한데. 아, 입을 게 없네. 시험 일주일 전. 열심히 공부해야지. B인가? D? 아니 B? 아휴, 졸업 가능하냐? 몸을 위해 헬스를 등록했다. 벌써 근육이 생기는 것 같은데? 30초, 31초. 아, 더해? 말아? 으, 머릿속이 복잡할 땐 고민 없이 단 걸 먹어야지. 그래, 이거야. 아, 달달하다. 피로가 싹 풀리네. 역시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어. 고민 없이 달달하게. 초코에몽.